계정 가지고 올리는 거지 뭐. 뭐 하시는 거예요?
닭 안 씻어갖고요.
예.
지금 뭐라고 해야 되냐. 매운 닭 요리를 하고 있어요.
닭 양념을 하시는 거예요?
네.
그 다음은 어떻게 하는 거죠?
저쪽에 있는 화덕에다 부어요. 그럼 저렇게 돼요.
그래요? 어떻게 해요?
이렇게요. 제가 한 게 아니에요.
이거는 양념을 안 했네요.
네. 아빠가 한 거라서 양념을 안 했어요.
아빠가 훌륭한 요리사군요.
네.
뭐 마치 강요된 질문 같이 보입니다. <laughs> 이제 어떻게,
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?
그렇게 펼쳐놓는 겁니까?
네.
맛이 좋겠군요.
당연하죠.
이거 한다 먹으려고 밤 3개.
어?
그 다음에 남은 마늘은 그 고기 위에 얹어 놓으실 거는 거죠?
네, 당연하죠. 아, 부을 거예요, 아예.
마늘을 올려서 구울 거예요? 아, 굽는다고요? 그 뒤에 있는 요리사 형님께서 안 된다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요?
아, 괜찮아요.
타진 않겠지? 이 양념 때문에?
타겠지. <laughs>
그래서 안 된다 그랬는데.
아니, 그럼 저거 닦는 거 힘든 거 아니야, 혹시?
뭐 하는 거예요, 지금 이게요?
어? 동영상 찍고 있어.
나도 찍어야지.
방금 지나간 건 누군가요?
사람이요. 얘는요, 관계자가 아니에요.
아, 빨간 머리 비노군요. 우리 경희애야.
네. 됐어요. 이제 이걸 먹고 굽기만 하면 돼요.
야, 근데 옆에
맛있겠다.
다른 접시 없나?
다른 접시? 저 오목한 게 있는데 저건 좀 비싸.
저거 안 돼요?
저거? 저거는 좀 그렇지.
녹지 않을까?
안 좋진 않아. 일단 끄자.